Almaty 이틀차 아침입니다. 아, 어제 신발이 박살났어요. 어쩐지 어제 걸을 때 소리가 이상하더라고요. 계속 덜그럭거리는 거야. 양쪽 다 똑같이 뒤에가 떨어져서 신발 사러 갈 거예요.
이 프로 관심입니다. 일단은 우리 오로님 식사를 좀 하고 싶고요.
오늘은 원래 신발 제일 먼저 샀어야 되는데 사러 갈라 했는데 투어가 갑자기 또 내일 가능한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여행사 가서 돈만 내고 바로 택시 타고 신발 사러 갈 거예요. 지금 밑창 완전 아까도 신다가 너덜너덜해져가지고 <laughs> 떨그럭거리네. 네, 걸어갈 만한 거리라 걸어가겠습니다. 날씨가 진짜 포근해요. 근데 이래놓고 내일은 영하 십사 도까지 떨어진다고 하네요. 내일 투어가 조금 걱정이 되지만 또 걷다 보면 더워지니까. 저 청록 색깔 건물. 뭔가, 뭔가 비즈니스 센터라고 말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케이케이 투어를 가는데 백육 호로 가래요. 어씨, 이게 아니네. 백육 호? 숫자가 안 적혀있는데? 그 어디에도? 아, 여긴 숫자가 있네. 백육, 백육. 백육 빼고 다 있는데? 백육? 아, 와, 여기 있다, 백육. 진짜 누가 봐도 여행사 아닌 곳에 들어가가지고 다른 건물이래요. 다른 D동 가야 된대, 나는. 아이, 죄송하네. 저 인포 언니한테 여쭤봐야겠다. 전 청록색이 아니라 베이지색, 베이지색 빌딩을 갔어야 했는데요. 저거겠죠? 아이씨, 아, 여기도 아닌데? 뭔가 저분들도 가방 들고 계신 거 보니 투어하실 것 같으니까 따라가 봐야지. 뭔가 단단히 잘못됐다. 학원, 학원 들어온 것 같은데? 여긴 절대, 어? 어, 저 백삼. 백육을 찾는다. 아, 여긴 학원인데? 여긴 학교예요. 아, 여기 아니야. 어떤 핫걸 핸드폰 뒤에 한국 아이돌 같이 생긴 사람이 있길래 바로 그 사람한테 물어봤더니 인싸였나 봐요. 완전 다 달라붙어서 도와줘가지고.
<laughs> 아싸. 이제 비로소 찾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학원 들어가길 잘했다. 애들이 영어 학원 있나 봐요. 영어를 잘하네. 드디어 찾았다. 씨. 틈새 지식. 이게 러시아어로 알파벳 D입니다. D동을 가야 해요. 날씨 좋고 색감이 너무 예쁘다. 하여튼 무사히 다 끝났고 이제 신발 사러 가야겠어요. 택시 타야지. 지금 데이터가 안 돼가지고 택시를 못 잡아서 버스 탈라 했는데 버스도 제가 가려고 하는 곳에 가는 그 노선 너무 붐벼가지고 이게 저는 카드가 없으니까 동전 내고 기사님께 드리고 다, 타야 되는데 도저히 탈 수가 없어요. <laughs> 진짜 거의 승차 거부야. 그래서 그냥 일단 걸어가고 있습니다. 빨리 데이터가 됐으면 좋겠다. 이게 러시아 동방 정교회가 있었네. 이 색깔이 뭐 저거 관련이 있는 색깔인가? 이 건물이 되게 많아요. 이 색깔의 건물이. 와, 뭐지? 들어가도 되나? 아, 갑자기, 갑자기 신발 사러 가다 말고 관광하기. 시속 오면 뛰면 안 되겠는, 아, 여기 뛰지 말라는 건가? Do not run보다도 시속 오로 해놓는 게 좀 더 귀엽다. 뭔진 모르지만 멋있다. 여기가 되게 일상적인 공간인가 보다, 이분들한테는. 어쨌든 다시 신발을 사러. 아, 빨리 가야 되는데 지금 시간 낭비 너무 많이 했어. 버스, 아, 버스 두 대나 보내고. 여기도 신발 가게긴 한데 불안하니까 패스. 너무 맛있겠다. 오늘 가는 데 이름이 메가파크라는 곳인데 되게 커요. 우리나라에 아, 뭐가 마땅할까? 뭐 아이에프씨몰? 현대, 더현대? 뭐 이런 백화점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중저가 브랜드들도 많다고 해서 아까 보니까 자라도 있고 뭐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가보려고요. 메가파크 잡았다, 요놈. 이건 무조건. 아, 인형 너무 귀엽다. 크리즐리 하교 너무 찌부됐는데 얘네들? 칩앤데일도 있네. 얘네 그 이름 뭐지? 우 하는 애들.
무슨 신발 사야 될까? 뭐든 다 있어 보일 것 같은 데로 왔습니다. 와, 스케이트도 팔아. 와, 근데 씨. 근데 결국 신발이 우리나라랑 비교했을 때 싸지 않네요. 안 들어가 볼 수 없게 해놨는걸? 에이, 살 거 없어도 들어간다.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조금 작은 것 같기도 하고. 내일 Almaty에 눈이 온대요. 내일 투어하는 동안 방수가 돼야 하니까 워터프루프 있는 걸로 골랐어요. 완벽한 보조 가방을 얻었다. 이렇게 영화관도 있고 꼭대기층에 밥 먹는 곳이네요. 나도 밥 먹어야겠어. 너무 배고파. 약간 짭 맥날? 맥날 철수해서 그런가? 무난 무난한 햄버거. 치킨버거로 시켰어요. 음, 초코송이도 있어요. 귀엽게 생겼다. 진짜 눈물이 날락하네. 초코송이, 찐 초코송이 여기 숨어있어요. 여기 틈새 시장이야 뭐야. <laughs> 우리나라보다 싼데? 마트라 그러나? 초콜릿도 사야겠다. 이거 너무 예뻐요. 지금 패키징이 너무 예뻐서 눈이 갈 수밖에 없어. 초콜릿은 우리나라 <gasps> 헉, 거의 윌리 웡카 아니야? 웡카야. 이제 택시 타고 센트럴파크로 이동할 거예요. 센트럴파크. 날이 좀 흐려서 그런지 우중충하네요, 분위기 자체가. 아니, 택시에서 내리자마자 한식당을 발견해버렸어요. 지금 벌써 김치찌개, 된장찌개, 순두부찌개 먹고 싶어 미칠 것 같아. 하, 맥날 괜히 먹었나? 들개들도 놀고 있네. 아, 들개가 되게 많다. Hello. 응.
아니, 다이노파크 너무 뜬금없는 거 아니야? 오늘 영업 안 하시나 보다. 근데 뭐 열었으면 들어가 볼까 했는데 영업을 안 하시네요. 어, 하나? 뭔가 을씨년스러워. 옛날에 용마랜드 그런 느낌 나는데? 으악. 두려움 상자. 뭔가, 뭔가 아, 공포하우스 그런 건가? 아, 이건 아쿠아리움 같네요. <laughs> 아, 너무 웃기게 생겼어. <laughs> 어, 영업하시긴 한다. 저는 센트럴파크랑 저 아까 그 다이노소어 그리고 이거 아쿠아리움 이게 다 다른 건 줄 알았는데 다 같은 공간에 있네요. 거리도 되게 가까워. 완전 자연 아이스링크. 바이킹이 진짜 딱 호수 가운데에 있네. 위치 선정. 고. 저쪽에 사람들이 조금 오고 있어서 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헐크. 헐귀. 아, 동물원 있구만. 여기서 시간 더 안 보내고 시장으로 갈게요. 너무 여기서 시간 너무 많이 썼어. 아니, 하도 조각들이 많아서 조각인 줄 알았는데 찐말이었어. 왜 갑자기 저기 있지? 우와. 전국 노래 나온다. 고딩 때 방탄 진짜 좋아했는데. K뽕이 차오르네요. 집이 거꾸로 돼 있어. <laughs> 아, 거기네? 아, 뭐야. 제대로 왔군. 뭔가 이쁘긴 하네요. 산책하기 되게 좋을 것 같아. 현지인분들도 산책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서 지금. 동화 속 나무들이 엄청 많아요. 흐흐, 흐흐흐. 진짜 겁나 멋있는 건물. 근데 뭐지? 무슨 건물이지? <gasps> 우와. 들어가 보진 않겠지만 일단 겁나 멋있어요. 여긴 다 건물이 엄청 큼직큼직해요. 지금 이 건물도 엄청 커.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음.
저 하고 싶은데.
지금 안에 구경 하나 하다가 나왔어요. 다리가 너무 아파서 좀 쉬는데 이제 마그넷 하나 샀고 마그넷 하나 산 게 다예요. 뭐 딱히 뭐 먹고 싶은 건 없고 마실 것도 마땅하지 않아서 그냥 안 샀어요. 안에 한국 분들도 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걷다가 한국말 들어서 깜짝 놀랐어요. 내 생각엔 그분도 나 한국인인 거 알아봤다. 다시 만나면 인사해야지. 지금은 젠코브 대성당을 가고 있습니다. 젠코브라는 사람이 디자인을 했대요. 그래서 젠코브 대성당이고 높이가 오십, 오십이 미터인가? 오십사 미터 정도 되고 그래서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은 목조 건축물이래요. 세계 팔 대 목조 건축물 중에 하나기도 하고 저 앞에 보인다. 카자흐스탄이 이 차 대전 때는 소련이었으니까 그거 전쟁 관련된 뭐 인물들 공원인가 봐요. 이 차 대전 소련 영웅인 바우이잔 모슬리. 여기 뭐 무기도 있네. <laughs> 아, 무기 명을 모르겠어. <gasps> 스케이트 링크장이 있나? 이게 판필로프는 소련 그 장군 이름인데 그 장군 사단 소속 스물여덟 명 군인들이 독일에 대항해서 싸우다가 전사해가지고 그래서 그걸 기념하기 위해 만든 공원이래요. 아니 근데 이게 어떻게 목조 건물이야? 이 못을 하나도 안 썼대요. 가능한가? 아 진짜. 아, 비둘기 싫어하지 않지만 무서워. 혹시 내부 들어갈 수 있는지 모르겠어서 일단 가보겠습니다. 너무 예쁘다. 알록달록해. 딱 러시아 정교 웨스트.
어마어마한데? 음. 아, 근데 왜 이렇게, 아. 우와, 우와. 우와. 이게 그 스물여덟 명의 병사들인가 봐요. 뭔가 좀 분위기가 가볍진 않네요. 이 스물여덟 명의 병사들을 기리는 의미에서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꽃이 있다고 합니다. 항상 이런 거 보면 궁금한 게 비 오거나 눈 올 땐 어떻게 하는지. 하, 내일 온다는데 확인할 방법이 없네. 아, 근데 지금 생각나는데 아까 시장에서 석류 주스 사 먹어보고 싶었는데 까먹었어. 아, 멍청이. 아, 분위기 너무 좋다. 저기 아마 악기 성, 악기 박물관? 뭐 그랬던 것 같은데? 아, 진짜 예쁘다. 그냥 목조 건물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서 지붕 색깔이 너무 잘 어울려. 근데 구글 리뷰를 봤는데 안에 무슨 양현석 닮은 사람 사진이 있다. 그거 <laughs> 재밌고 나머지 뭐 딱히 볼 거 없다 그래가지고 스킵하겠습니다. 이제 어디 가지? 잠깐 좀 검색을 어디 앉아서 하고 가야겠다. 아, 사우나! 아, 사우나 가야 되는데? 제가 가려는 사우나가 아시아에서 제일 큰 사우나래요. 이제 공원 가로질러서 한 십 분만 걸어가면 도착한 데서 가는 중입니다. 혼자 여행하면 외로운 것도 외로운 거지만 제 사진이 없어요. <laughs> 지금 남이 찍어준 사진이 하나도 없어. 이렇게 영상으로라도 남기고 싶어서 카메라를 들고 왔어요, 이번에. 카메라도 아니죠? 핸드폰이에요. 저건가 봐요. 아라샨 스파. 이게 아마 스파기 때문에 안에 촬영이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다녀와 보겠습니다. 좀 뽀송해져서 만나요. 저게 러시아식 전통 사우나 방식인데 자작나무 잎으로 자기 몸 때리는 거래요. 뭔가 목욕의 신발.
지금 마사지도 신청을 해가지고 일곱 시에 마사지 받으러 오래요. 그냥 목욕하고 오겠습니다. 개쩔어요. 진짜 목욕의 신. 아, 너무 <laughs> 마사지가 좋다. 들어가서 칠천 텡게 이상 하면 무제한 스파 이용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만 이천 텡게 내고 마사지까지 받아서 마음대로 뭐 스파 사우나 하고 나왔어요. 지금 러시안, 그다음에 함맘, 그리고 Finnish? 되게 건조한 사우나 세 가지 종류 있었고요. 어, 수영장도 있었는데 제가 다행히 수영 모자를 갖고 가서 수영도 하고 왔습니다. 마사지가 진짜 너무 좋았어요. 생각보다 되게 시원하고 전신 마사지 사십오 분인데 어, 너무 좋았어. 진짜 리얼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발가락, 손가락 다 해주셨어요. 오늘 많이 걷길 잘했다. <laughs> 내일도 걸어야 되니까 오늘 몸풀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아침에 나오면서 수건이랑 그런 거 다 챙겨놔가지고 갈까 말까 아까 고민하다가 갔는데 후회 안 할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혹시 몰라 병 걸려가지고 막 수영복이랑 모자랑 그런 거 다 챙겨왔는데 진짜 다행이다. 수영복은 안 입었는데 수영모만 필요했어요, 수영하려면. 근데 뭔가 빨개 벗고 수영모만 쓰고 있는 게 좀 웃기긴 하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뭐 수건, 몸 가릴 수건이랑 머리 말릴 수건 두 개 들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샴푸랑 바디워시는 다 거기 있고, 음, 뭐 일단 수건만 있으면 웬만한 건 다 빌릴 수 있으니까 뭐 맨몸으로 가도 다 해결할 수는 있어요. 만족. 재방문 의사도 있습니다. 지금이 한 여덟 시 반 정도 됐는데 뭘 더 하고 싶긴 한데 내일 투어가 아침 여섯 시에 집결이라서 그냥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집에 가서 쉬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Adiós.